로마 교회 교인들은 예수를 믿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기쁨 가운데 서게 되었습니다. 이야, 정말 좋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라는 이 사실 때문에 로마 교회 성도들은 감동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떠나서 세상에 나가면 여전히 황제의 다스림을 받으며 로마 황제를 숭배하며 살아가야 될 상황이 그들에게 놓여 있습니다. 얼마나 갈등이 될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입니다라고 생각하며 기뻐했던 그들이 현실 속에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며 살아야 될 갈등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못하면 부당한 대우를 받는 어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국가 공권력에 대한 복종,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할 것인가를 생각했던 것이 로마 교회 성도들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역시 이중 국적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과 동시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기쁨을 회복하다가 세상에 나가면 여전히 가정에서, 여전히 학교에서, 여전히 직장 생활 가운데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곳에서 권력자들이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통해서 기득권을 착취하고 나가는 어려운 일들, 직장 상사의 눈치를 보고 거래처의 눈치를 보고 살아가야 될 우리들의 모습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형편과 어려움, 부당한 권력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땅 나라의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땅 권력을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정치관을 우리들에게 알려줄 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들으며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 것인가, 이런 고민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자, 보십시오. 모든 권세는 이라는 이 권세라는 것은 복수형으로 쓰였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선한 권세나 악한 권세나 모든 권세는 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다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네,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아니, 저 로마 황제를 인정하라니, 저 로마 황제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죽여가는 저 사람을 우리가 인정하라니, 이것은 로마 교회에 굉장히 충격적인 이 충격의 선언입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권력, 부모라든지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직위라든지 모든 작은 권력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직장의 선배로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 직장의 후배들을 잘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교와 정치는 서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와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자가 있는 것과 동시에 세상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워서 각자의 영역 가운데 권위를 부여해서 그들에게 직장을, 나라를 맡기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목회자가 있는데 교회 안에서 목회자로서 리더십을 발휘하지만 세상에 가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 각자의 영역에 충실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뛰어난 정치가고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교회 안에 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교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이 모든 지도자를 세우셨으니 그 지도자를 인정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악한 지도자에게 권세를 주시는 것일까?
저 악한 지도자는 하나님이 쓸어버리시고 좋은 지도자만 이 땅에 있으면 얼마나 좋은 것일까라는 반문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악한 권세를 허용하셔서 세상을 각성시키시고 세상을 통치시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악한 권력을 사용하셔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축복을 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연한 기회에 알지 못하는 무구한 고난이 올 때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부분은 어떤 것이고 내가 돌아봐야 될 것은 어떤 것인가를 부패한 권력, 악한 권력을 대하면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역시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수산업자가 청어를 많이 잡아서 시장에 내다 파는데 다른 청어들은 수산업자들이 잡아오면 다 시들시들하고 고기가 싱싱하지 못한데 이 사람은 고기를 잡으면 싱싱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비결이 뭐냐고, 어떻게 싱싱하게 이 가게까지 가지고 오냐고. 그랬을 때 그 사람은 말합니다. 청어를 잡은 그 통 안에다가 메기를 한 마리 탁 집어넣는다. 그 메기가 계속 청어를 잡아먹으려고 다니니까 청어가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싱싱한 채로 살아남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 메기는 도움이 안 돼, 저 악한 사람은 도움이 안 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올바로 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합니다. AD 64년에 로마의 대화재로 인해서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를 믿는 사람을 산채로 잡아서 횃불로 사용하여 그 집을 밝히는 일까지 했습니다. 하나님, 저 악한 네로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 악한 네로로 하나님, 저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 네로 황제의 핍박 때문에 카타콤에 들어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이어가며 그리스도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해야 했습니까?
6.25 전쟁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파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하나님, 왜 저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 악한 권력을 허용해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를 하나님이 삼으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국교회의 영적으로 뜨거움은 이 나라 이 땅의 선교 최고의 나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 가셨고, 6.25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지만 나라의 소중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는 영적인 계기를 삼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어려움을 주셨을 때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으로 돌아봐야 될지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시는데 악한 권세든 선한 권세든 하나님이 정하심을 인정해라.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자임을 기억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아멘. 자, 보십시오. 각 사람은 이라는 뜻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라는 뜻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모든 권세에게 복종하라. 네, 모든 권세의 대표적인 것은 공권력 아니겠습니까? 공권력은 선한 자를 보호하고 악한 자를 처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운 칼의 권세라고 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칼의 권세를 만들어서 선한 것은 보호하고 악한 것은 처벌하도록 하나님께서 공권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세운 권세 속에 포함시켰으니 너 모든 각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세운 모든 권세에 복종하라. 이 복종하라는 말은 협력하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질서를 이 공권력과 함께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과 협조하여 또 협력하여 질서를 세우는 일에 힘을 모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스리는 권세가 해야 될 일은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는 겁니다. 내게 힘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선을 행하는 자에게 칭찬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두려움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칼의 심판의 권세를 주셔서 올바르고 잘못된 부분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공권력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그들에게 복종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공권력은 경찰일 수도 있겠고 공무원일 수도 있겠고 정치인도 되고 통치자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운 그 공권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복종하고 협력하여 세상의 질서를 바로 세워나가는 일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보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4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40절 시작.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여러분, 요즘 경찰들이요, 사람들을 무서워합니다. 지금 믿음의 사람들이요, 이 경찰, 하나님이 세운 경찰, 공무원, 또 집행하는 모든 사람들을 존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경찰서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라, 질서 있게 하라. 왜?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질서를 지키고 또 선을 넘지 않고 품위 있게 행동하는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면 권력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한 일을 하고 불법을 행할 때 권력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선을 행하고 또 지혜롭게 행하고 품위 있게 그 일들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우리는 품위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질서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요. 오늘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권력을 주시고 그 권력자들을 인정하고 또 그 권력자들에게 복종하고 협력해서 하나님이 세운 이 땅의 질서를 온전히 이루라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상위법을 하나 더 허락하셨어요. 이것은 바로 세상이 하나님의 기준에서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그 공동체를 유린해 나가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순종, 협력의 기준은 상위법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어떤 일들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만나게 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진행되며 나라가 잘못된 길을 가게 될 때 우리는 상위법이 있다, 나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5절의 말씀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의 감정 가지고 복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칼의 진노가 무서워서 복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 양심을 따라 결정해야 한다라고 말씀했어요. 이 양심이라는 것은 영혼의 경고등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영혼의 경고등이 켜질 때 우리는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행동하는 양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법보다도 하나님의 법이 우리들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영혼의 방향의 등이 깜빡깜빡 켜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아, 뭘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아, 뭘 하고 있느냐라는 영혼의 경고등이 켜질 때 우리는 양심에 따라 그 일을 행해야 하는데, 사람마다 양심의 표현이 조금씩 다를 때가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 우리가 서로 정죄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불의한 일들을 볼 때 양심의 경고등이 세게 켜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신앙에 반하는 정책들을 만나게 될 때 강하게 저항하는 사람들이죠. 이건 올바르지 않다고, 믿는 사람들은 이거 올바르지 않다고 다 일어나야 한다고 강하게 저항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정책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도전하고 싸웠던 엘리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저항하며 기도했던 다니엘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신앙의 양심을 주었을 때 어떤 이들은 다니엘처럼, 어떤 이들은 엘리야처럼 담대하게 정권에 대항하여 저항하는 일들을 하는 사람도 그 양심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귀한 일입니다. 또 아합의 정권에 공무원으로 일했던 오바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악한 아합의 정권에 공무원으로 일한 거예요. 그 정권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그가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양심의 소리가 깜빡깜빡 경고등이 켜질 때 그는 선지자 100명을 숨겨서 혼자의 사비로 그 선지자 100명을 양성하고 또 길렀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장차 엘리사의 시대가 되었을 때 엘리야 시대에 오바댜가 키운 이 100명의 선지자가 엘리사 시대에 엄청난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어떤 이들은 강하게 반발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이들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하는 존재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바로 밑에 총리로서 나라를 경영하고 바꾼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악한 바로 밑에서 요셉은 총리 대신으로 지혜롭게 나라를 경영하고 이끌어갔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또한 숨어서 기도만 했던 7,000명의 사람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누가 그 7,000명의 사람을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신앙의 양심을 따라 나라의 권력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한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의 용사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함께 아름다운 질서를 이끌어 가야 될 일이 우리들이 해야 될 당연한 일이요 올바른 일이지만, 하나님의 법에 충돌되는 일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떤 이들은 강하게 반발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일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올바르게 하는 사람도 있고 묵묵히 기도하는 7,000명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도 있었더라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여러분, 우리의 양심의 경고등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니 너는 왜 이렇게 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당신은 이렇게 하고 있어? 라고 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양심의 법 따라 그 일들을 진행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할 것은 악한 정권이 우리를 끌고 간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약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악한 정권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요. 아무리 악한 일들이 있고 아무리 악한 지도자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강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그 공직자들에게 함부로 욕하거나 반항하거나 또 악으로 악을 대신 갚는 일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역자로 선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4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4절의 말씀 시작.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권세자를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다. 어떤 일을? 선한 일을 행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역자이기 때문에 그들을 잘 도와서 그들에게 잘 도와서 국가법을 지키고 또 선거할 때는 여러분들이 선거에 동참함으로 그 일을 함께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세상 사람은 똑같아 라고 선거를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도자를 세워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사역자를 세우는 일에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선거에 동참하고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오늘 정동환 장로님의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듯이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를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은, 의무는 기도하는 일이다. 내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기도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마음에 들 때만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나라를 위해서 절대 기도 안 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자를 그를 세웠으니 여러분 위하여 우리 모두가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의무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2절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구하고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속해 있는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속해 있는 가정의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라. 그가 너의 마음에 맞지 않든 맞든 그 상관하지 말고 기도해라. 왜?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의무를 말씀하시기를 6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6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치는 모든 일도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그 선한 일을 똑바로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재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금을 신실하게 내어서 그들로 하여금 힘있게 나라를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금을 잘 내야 한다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라라고 말씀하신 것과 똑같은 말씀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함과 동시에 세금을 잘 납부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순적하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세금을 많이 낸다는 것은 물질적인 축복을 받았다는 것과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은 축복을 감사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물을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의 물을 드리는 10의 1을 하나님께 구분하여 드리는 것처럼 세상 가운데는 구별하여 사회에 환원하는 마음으로 세금을 신실하게 내어야 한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 나라에 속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고 이 땅 대한민국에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대한민국에 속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헬조선이라고 이게 나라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여러분, 다른 나라를 몰라서 그래요. 세상을 잘 몰라서 그래요. 이 대한민국만큼 인권이 보장되고 대한민국만큼 이 백성들을 위하여 헌신한 나라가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 축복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임과 동시에 선진국 대한민국에 여러분이 주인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뻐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은혜처럼 세운 지도자에게 지도자를 인정해라.
하나님이 세우셨다 인정하고 그들에게 협력하고 복종해서 좋은 나라를 함께 이끌어가는 일에 그리스도인 된 우리 에덴교회 성도들이 최고로 헌신하자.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다면 우리가 앞장서서 그 일들이 옳지 않음을 바꾸어가는 그러한 시민된 정책을 우리가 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신실하게 세금을 납부하고 자동차세 밀렸으면 빨리 납부하시고 또 벌칙금 받았으면 빨리 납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꾸며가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선봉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 세상의 나라를 사랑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